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지막 날이에요. 슬프는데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오늘 질문은 이 챌린지 해보니까 어땠어요? 사실 시작할 때 진짜 어려웠어요. 근데 시간 지나서 그런지 쉽게 됐어요. 그리고 영상 편집이 하는 게 진짜 힘들었어요. 뭐 번역기 해서 시간 많이 걸려요. 그래도 진짜 재밌었어요. 그동안 많이 배우게 됐어요. 진짜 도움이 됐어요. 앞으로도 한국어로 꾸준히 연습해 할 거예요. 아마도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 올리지 않을 거예요. 근데 계속 연습해 할 거예요. 제가 이 챌린지 끝까지 해서 못했대요. <laughs> 힘들었는데 포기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진짜 못했대요. 여러분 삼십이 동안 챌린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예요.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. 응? 바이.